아름다운 장례 문화의 산실, 서남권 추모공원. 문이 열립니다. 새로운 미래를 향한 또 하나의 문이 열립니다. 인구 증가는 둔화되고 노인 인구와 사망자 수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화장을 선호하는 장례 문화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미 80%에 가까운 화장률을 보이고 있는 대한민국. 그러나 지역 내 자체 화장시설이 없는 전북의 정읍, 고창, 부안 지역 주민들은 인근 지역의 화장시설을 이용하며 막대한 시간과 경제적 부담을 끌어안아야 했습니다. 더는 미룰 수 없다는 판단 아래 세계 시군은 공동협력 사업으로 정읍시 강곡면 일원에 서남권 추모공원을 건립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서남권 추모공원 사업은 지난 2011년 정읍, 고창, 부안 3개 시군의 서남권 업무 교류 협약 체결을 시작으로 2011년 6월 28일 상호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2013년 8월 12일 실시설계 용역에 착수, 2014년 9월 25일 본격적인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2015년 11월 12일 전북 서남권 지역에 없어서는 안 될 서남권 추모공원의 역사적인 개원식을 열게 되었습니다. 지난 4년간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북 지역 지자체들이 손을 모아 주민들과 소통하고 협의하며 갈등과 반목을 허물고 지역의 난제를 함께 풀어왔습니다. 상생과 화합, 협력의 길 위에서 400억 원의 예산 절감과 지자체 간 협력 행정과 협업 모델로 주민 편익을 쌓은 서남권 추모공원. 이는 묘지 수급, 예산 효율, 지역 통합 측면에서 전국 최고의 지방행정 우수 사례로 선정, 전국 시장, 군수, 구청장, 청와대 초청 간담회에서 소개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구 국도 1호선과 인접해 최적의 교통 편리성을 제공하는 정읍시 감곡면 통성리 일원 약 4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부지 위에 들어선 서남권 추모공원은 화장장과 봉안당, 자연장지, 유택동산과 야외 정원 등 다양한 장사시설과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읍, 고창, 부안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화장장은 화장로 3기와 예비공간 2기를 갖춰 대기시간을 최소화했습니다. 정읍시 단독시설로 운영되는 봉안당과 자연장지는 각각 4천여 기의 유해를 안치할 수 있는 규모로 조성되어 지역 주민들의 장례 수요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화장장 2층에는 유족 전용 대기실과 카페테리아, 매점과 식당, 야외 정원 등의 편의시설을 갖춰 추모공원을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배려하고, 야외 정원에서 봉안당으로 이어지는 구름다리는 자연 속 빼어난 자태 속에 고인과의 추억을 되살리는 시간을 선사합니다. 서남권 추모공원의 화장 절차는 입장부터 퇴장까지 불필요한 동선을 없앤 일직선 방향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진행 동선상의 모든 시설은 네트워크로 연결, 유족들은 수시로 진행되는 다양한 정보를 음향과 영상 시스템을 통해 확인할 수 있어 다른 걱정 없이 오직 슬픔을 위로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선사합니다. 서남권 추모공원에 설치된 세계적 수준의 최첨단 무공해 시설, 완벽한 무연, 무취, 무색을 구현하는 무공해 화장로와 배출가스 자동 시스템, 그리고 실시간 환경감시 모니터링. 서남권 추모공원은 아름다운 친환경 공원시설, 여유 있는 휴게 문화 공간으로 재탄생합니다. 새로운 행정 패러다임, 주민 소통과 상생의 결실, 다른 선택이 다른 감동을 가져옵니다. 미래를 생각하는 아름다운 장례문화, 서남권 추모공원이 열어갑니다.